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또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그 언약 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시내산 언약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지난 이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장 삼십삼 절까지의 선포된 이 율법을 근거로 해서 마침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선민 언약을 공식 체결하는 그런 장면이 오늘 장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머문 기간은 약 십일 개월입니다. 이 시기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 집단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탈바꿈하는 시기입니다. 가나안 정복을 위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군대로 정비되는 시기가 바로 이 시내산에서 머물었던 십일 개월의 시간입니다. 출애굽이 이제 완전히 시내산에 도착하면서 완료가 되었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기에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백성으로서의 어떤 정체성을 확립하는 기간이고 이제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은 선택받은 민족으로서의 삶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일 절에 보면은 시내산으로 초청한 사람들이 누구누구입니까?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 칠십 명을 이제 이렇게 초대를 합니다. 그리고서는 이들을 시내산 중턱에까지로 올라오죠. 그리고 먼 발치에서 이제 경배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자, 그리고는 모세, 모세 유일하게 모세 혼자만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게 합니다. 자, 모세는 어떤 역할로 지금 나아갈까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중재인의 역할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주례자의 역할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더불어 언약을 체결함에 있어서 지금 모세는 중재인으로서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이제 체결함에 있어서 무엇을 주시느냐면 율법을 주십니다. 삼 절에 가보면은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반포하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을 반포하는 겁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에 대해서 뭐라고 반응을 합니까? 아, 삼 절 하반절에 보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모든 것을 지키고 존중하겠다라고 하나같이 이제 소리치면서 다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발적입니다. 하나님이 뭐 억지로 뭐 이거 지켜라라가 아니라 자발적인 마음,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이렇게 특별하게 선택하셨다라는 어떤 마음의 감동과 함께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로 작정을 하는 거죠. 옛날에는 한 나라의 왕이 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백성들의 환호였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소리를 질러주지 않는 왕, 그 왕은 환영받는 왕이 아니에요. 자기 마음대로 억지로 왕이 되는 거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지금 하나님의 언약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이구동성으로 지금 뭐라고 합니까? 이 말씀대로 내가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어떻게 말 아멘! 지금 크게 하나님 앞에 지금 화답을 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뭐가 되신다는 겁니까? 왕으로 등극하시게 되는 거고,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의 왕의 취임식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취임하는 시간이요. 동시에 축복받은 백성들로서 취임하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인 거죠. 그리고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이제 언약 체결 의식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탈출한 후에 이 가나안을 입성을 앞두고서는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 결정할 중요한 이 언약식이 지금 거행되고 있는 겁니다. 자, 사 절로 가보시면은 이제 율법을 듣고 순쟁, 순종하겠다라고 백성들이 이제 다짐을 하는 것을 보고서는 모세가 일을 한 가지 행하는데 어떤 일을 행하고 있느냐면 사 절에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어떻게 합니까? 기록을 합니다. 기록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른 아침 산기슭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열두 지파를 기념하기 위한 기둥, 기둥들을 세우죠. 그리고는 백성들은 그곳에서 뭘 잡아요? 소, 수송아지를 잡아서 번제와 화목제로 드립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 뿌리는 의식에 참여하게 합니다. 여러분, 언약 중에서 가장 비중 높은 언약이 어떤 언약이냐면 짐승의 피를 뿌리는 언약이 굉장히 비중이 높은 언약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고대에서 가장 중요한 언약을 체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중요한 언약을 체결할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 짐승을 잡는데 짐승을 갈라요. 반절로 가릅니다. 그리고는 당사자들이 이 언약을 맺기로 하는 두 당사자가 그 짐승 갈라놓은 사이를 둘이 함께 걸어가는 겁니다. 지나가는 의식을 행합니다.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목숨 걸고 이 언약 지키겠습니다. 만약 이 언약이 깨지면 내가 이 짐승처럼, 죽은 짐승처럼 내 육체가 쪼개져서 공중의 새나 들짐승의 먹이가 되게 하겠습니다. 이런 자기의 죽음을 하나, 각오하는 그런 언약이 바로 이 고대에서 가장 중요한 언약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맺는 언약이 바로 이런 거예요. 자기의 죽음을 각오하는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언약의 피를 뿌리게 하십니다. 자, 그 다음을 보시면은, 자, 모세가 육 절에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아서 어디에 뿌립니까? 제단에 뿌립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절반은 어디에 뿌릴까요? 나머지 절반은 팔 절에 가보니까 백, 모세가 그 피를 백성에게 뿌립니다. 백성에게 뿌려요. 그 백성에게 뿌리기 전에 뭘 다짐 한번 다시 받습니까? 칠 절에서 언약서를 읽어주면서 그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겠다라는 이 약속을 다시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순종을 다시 한번 다짐한 후에 피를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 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팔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뭐라고요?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다. 언약의 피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 속에서 언약의 언약서, 언약의 책을 낭독하게 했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 피뿌림의 역사가 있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까? 구 절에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장로들이 모세 일행과 함께 산에 올라갔는데 그곳에서 누구를 봅니까? 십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을 보는데 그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이제 회고하는 장면인데 모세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바라본 광경은 하나님께서 앉아 계신 어떻게 보면은 영광스러운 보좌 아랫부분입니다. 그 아랫부분에 불과한데 그럼에도 하나님의 그 발 아래가 청옥 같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영역이 정말 찬란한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하늘같이 청명하다. 하늘의 영역같이 순전하고 깨끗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분명 하나님의 실체를 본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실체를 보면은 사람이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살려두셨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십일 절 끝에 가보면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들에 대해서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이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하나님이 원래는 죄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손을 대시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 죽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보실 때 죽어야만 한 존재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살리셨어요. 무엇이 이들을 살렸을까요? 언약의 피가 살렸습니다. 언약의 피가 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신비한 일을 이들은 경험한 겁니다. 이 순간 장로들이 목격한 것은 이스라엘 역사에 다시는 이 반복되지 않는 아주 놀라운 현상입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아주 뒷받침하는 매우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이곳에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다. 뭐 단순히 먹고 마셨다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정말 즐거운 잔치를, 은혜를 경험했다는 얘기예요. 무엇이 이것을 가능하게 했다고요? 언약의 피가. 그러니까 번제와 화목제로 소, 드릴 소를 잡아서 피의 반은 제단에, 반은 백성들에게 뿌리면서 언약의 피다. 여러분, 이 언약의 피가 상징하는 바가 뭘까요? 이 언약의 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숨 걸고 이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그것을 지금 다짐하는 거예요. 피 뿌림이라는 건 그거예요. 내가 목숨 걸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또 하나님은 뭐예요? 내가 목숨 걸고 너희들을 내가 반드시 지켜 보호하겠다. 이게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 이게 지금 그 언약을 맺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목숨 걸고 지금 목숨을 거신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됩니까? 하나님이 죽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근데 자기의 목숨 걸고 지금 이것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목숨 거셨어요. 어떻게 목숨 거셨습니까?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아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을 때 이 언약의 핵심이 이스라엘에 죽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이 죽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지시기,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 만찬 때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뭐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께서 잔을 주시면서 새 언약의 피로서 이 언약의 피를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송아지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 피를 쏟아 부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피를 쏟아 부으셨던 겁니다. 이 피뿌림의 제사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로 들어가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 피뿌림이. 그래서 이 언약 체결식에 있어서 소를 잡아서 피의 반은 제단에 뿌리고 피의 반은 백성들에게 뿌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언약 체결로 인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이 정체성이 확립된 겁니다. 이게 언약의 본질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이 언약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선민 역사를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이제 이 의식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가지고 출발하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희생의 피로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그의 언약의 백성이 된 것과 같이 우리는 누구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 된 것, 여러분 놀라운 특권입니다. 축복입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 그분 앞에 당당히 나아가서 은혜의 보좌 앞에서 그분과 이제는 마음껏 먹고 마시는 그 교제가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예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고 즐기는 이 복된 교제의 자리로 초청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다짐받고 계십니까? 모든 나라의 백성이 그러하듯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에게 요구되어진 바가 무엇입니까? 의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언약이라는 것이 쌍방의 법의 준수를 지금 전제로 해서 맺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언약서라는 것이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잖아요. 내가 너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특권을 누리게 하는 복된 삶을 내가 살게 해주겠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바는 뭐예요? 그러니 너희는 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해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자기의 목숨을 걸고 이 일을 진행하셨고, 우리도 이제 어떤 신앙을 살아가기를 주님은 바라시는 겁니까? 우리도 목숨 건 신앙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 피가 우리에게 보증이 되는 것처럼 내가 이 신앙을 버릴 때 나도 내 생명을 내놓겠습니다 라는 이 언약이 지금 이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어떤 어려움과 환난이 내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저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만약 주님을 부인한다면 제 목숨 내놓겠습니다라는 이 언약의 의식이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언약 관계 안에 들어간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주의 말씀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언약 안에 살아가겠다. 내가 말씀을 저버리는 순간 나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는 존재로 살아가겠다라는 그런 각오와 다짐이 주님과 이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이 시간에 결단하며 나아가야 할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